데이터 시각화 사례 연구. 안녕하십니까? Dr Will 양진욱 강사입니다. 자, 오늘 이제 두 번째 실습입니다. 대학 입학 정원 및 입학생 수 분석인데요. 교육 통계 서비스, 우리가 데이터고 KR이 교육 통계 서비스를 가져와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용은 다 했으니까 이 데이터 준비하기는 여러분들이 이걸 그대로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데이터에 쭉 열어서 한번 인터넷으로 열어보시면 이렇게 해보시면요. 예, 지금 이렇게 데이터고 KR로 가셨잖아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공공데이터 포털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있는 링크를 보시면 교육부에 대학 학과 계열별 입학 정원이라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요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제가 가지고 온 거예요. 자, 그래서 요 그대로 갖고 온 걸 보여드린 거고, 이렇게 데이터를 준비했습니다. 데이터는 주어진 데이터를 이용하시면 되고, 우리가 이 세 가지 목적을 달성할 거예요. 입학 정원과 입학생 수, 학과별로 차이가 있는지, 아니면 대학 유형별로 어떻게 구성비가 되는지를 우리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태블로를 열어볼게요. 새로 태블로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태블로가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처음에 그 대학 입학 정원과 입학생 수 트렌드 선 차트를 만들 건데요. 자, 처음 여기 보시면 엑셀 파일 여시고요. 거기에 어디로 갈 거냐면요. 여러분 데이터, 제가 제공한 데이터로 가시면 돼요. 여기 데이터에 교육부, 그렇죠? 학과 계열별 입학 정원 제가 제공한 거 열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요 시트 0하고 이렇게 데이터가 있어요. 여기 데이터 유형이 나오죠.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이런 식으로 쭉 여러 개의 항목들이 학교별로 나오고요. 여기 보시면 쭉 대분류부터 쭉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거에 대해서 어떤 차트를 첫 번째 질문부터 한번 해보려고 해요. 바로 요 그래프를 그릴 거거든요. 대학 입학 정원과 입학생 수 트렌드는 어떻게 되느냐, 이걸 같이 공부해 볼 거예요. 그러면 연도별로 입학생 수와 입학 정원이 오른쪽 차트에 나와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같이 어떻게 전처리를 할 건지 좀 보겠습니다. 이 학과별 데이터를 쭉 한번 보시는데 여기 널 값들이 되게 많네요. 이런 것도 좀 보셔야 되고요. 시트를 보시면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시트 0에는요.
가서 일단은 개 항목을 우리가 보셔야 되는데, 계열, 입학 정원, 소분류 이렇게 나오죠. 자, 시트 1 또는 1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름을 트렌드 선이라고 할게요. 트렌드 선 차트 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데이터 테이블이고 이게 이제 분석 패널이죠. 데이터 패널에서 여기에 소분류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소분류가 어떤지 아셔야죠. 여기 보면 대분류는 인문계열, 뭐 사회계열 이런 것들이고요. 중분류는 언어, 문학, 인문, 경영, 경제, 사회. 소분류는 언어와 국문과, 뭐 일문과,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보는 전공이네요. 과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소분류를 먼저 필터링을 하는 게 낫겠구나. 학과별 뭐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전처리를 뭐 해야 되면 요 쭉 보면 개가 있거든요. 얘는 필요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필터링 할 때 얘를 일단은 전체를 선택한 다음에 개를 빼줄게요. 그쵸? 합계는 빼주고 확인 버튼 누르겠습니다. 그쵸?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뭘 해줘야 되면 이 연도가 있는데 연도가 지금 이 숫자로 되어 있거든요. 얘를 연도는 날짜로 우리가 바꿔줘야겠죠. 날짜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 얘가 차원으로 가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이제 뭐 할 거면은 입학생하고 입학 정원에 따라서 연도별 어떻게 되냐. 일단 연도별이니까 열로 나눠야죠. 연도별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게 테이블에서 여러분이 이걸 차원에 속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여기는 측정값이니까 연도별이니까 열로 가고요. 행에는 입학생하고 입학 그 정원이 있어야겠죠. 입학생 수하고 입학 정원이 나와야 되는데 입학생 수하고 입학 정원이 나와야겠네요. 이렇게. 지금 합계예요. 자, 행선반 합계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이게 따로 나와요. 입학생과 입학 정원이 두 개. 내가 알고 싶은 건 이게 아니라 한 번에 보고 싶어요. 이럴 때 쓰는 게 바로 이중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뒤에 입학 정원이 뒤에 있죠. 여기를 이게 이제 합계가 이렇게 연도별로 지금 2011년부터 2020년까지 나와 있는데 이 입학 정원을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 이중축이라고 보이세요? 자, 여기 이중축. 근데 하나로 합쳐져요. 입학생 수하고 입학 정원을 같이 볼 수 있게 만들어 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 세로축을 보니까 0부터 있으니까 다 너무 위로 올라가 있는 느낌이죠. 그래서 얘를 좀 바꾸고 싶어요. 축을. 그래서 축 편집이라는 걸 하면 되거든요. 요 입학생 수 여기 나오는 거에 오른쪽 마우스를 하셔 축 편집이라고 있어요. 자, 다시 클릭하고 오른쪽 마우스 축 편집. 자, 그러면 지금 자동으로 0을 포함해 가지고 돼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바꾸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고정으로 바꿔주시고, 여기에 딱 보면 이제 아무래도 여기서부터 있으니까 300 뭐 한 4만 6, 46만 명이니까 한 35만 명이나 36만 명으로 할까요? 350000으로 할까요? 그쵸? 자, 이렇게 고정된 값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끝이 보시면 축이 350부터 시작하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좀 잘 나오고, 이게 또 바꾸고 싶으면 380으로 하는 게 더 낫겠네요. 여러분이 그건 여러분 마음입니다. 근데 이제 380으로 하게 되면 조금 더 축약 되겠죠. 380, 000 이렇게 바꿀게요. 이제 여기서부터 나오죠. 그러면 트렌드 차트가 좀 명확하게 보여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요거 갖고 설명이 되겠죠. 입학생이 여기 보시면 40, 이게 1000이거든요. 46만 명이었어요. 2011년도에 입학생 수는 44만 명이고, 여기 보시면 2011년에 43만 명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정원, 이거 문제가 좀 크죠. 정원, 입학 정원은 이렇게 있는데 학생 수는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39만 명인데 40만이에요. 그러면 이거 미달이죠. 그냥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돼요. 입학 정원은 별로 안 줄었는데 아주 급격하게 줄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거 갖고 우리가 첫 번째 설명했던 요 내용들이 한 번에 보여지는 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걸 한 거예요. 자, 다음은 요걸 그릴 건데요. 두 번째는 학과 계열별 입학 정원과 입학생수 영역 차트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복제를 해야겠죠. 그냥 이걸 복제해서 만들어 볼게요. 오른쪽 마우스에서 복제. 자, 이거 그대로 일단은 놔두고요. 여기다가 이름을 좀 바꿔 볼게요. 영역 차트를 내가 만들 거야. 학과 계열별로 이렇게 바꿨어요. 그럼 여기 바뀌어지죠. 얘를 좀 깨끗하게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얘를 다 지워보고 그냥 이거만 좀 갖고 있으려고 해요.
열에다가는 요 대분류가 뭐였냐면, 대분류 잘 보시면 인문계열, 사회계열, 계열별, 그쵸? 학과 계열별 이렇게 지금 하려고 그러거든요. 학과 계열별이니까. 그러니까 대분류가 와야 되죠, 여기서는. 그래서 얘는 데이터를 대분류를 열에다 넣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공학계, 인문계, 사회계, 교육계 이런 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거랑 연도별 아까쯤에 했던 거를 같이 열에다 집어넣을게요. 그러면 이렇게 2015년부터 2000 연도별, 계열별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여기 똑같이 입학생하고 입학 정원을 다중 클릭 어떻게 해요? 컨트롤 키 두 개 이렇게 해서 행에다가 집어넣을게요. 그럼 합계가 나와요. 쭉. 자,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복잡하지만 좀 한눈에 보이긴 하네요. 근데 이제 이것도 이중축을 이용해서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요 입학 정원에 여러분들이 이중축을 바꿔주면 이렇게 나오죠. 아, 그러면 대분류별, 대분류의 공학, 교육, 사회, 예체능, 의학, 그 다음에 인문, 자연계별로 각각 계열별로 입학생과 입학 정원이 나오네요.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 인문 계열이 지금 심각하게 차이가 많이 나요. 입학 정원은 이만큼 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의미한 게 크죠. 입학생 수는 확 줄거든요. 자, 그리고 공학 계열은 오히려 올라가고 있어요. 정원도 올라가고 있고 입학생 수도 올라가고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을 하겠죠. 지금 보시면 인문, 사회 계열, 자연 계열 지금 폭망하고 있습니다. 의학하고 공학 계열인데 공학 계열이 눈에 띄죠. 전반적으로는 다 정체가 있어요. 여기도 차이가 점점 심해지죠. 교육 계열도. 결국 학생 수가 적어지니까 선생님이 될 수 있는 확률도 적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의미하는 바가 굉장히 큰 내용이에요. 자, 여기서 마크 카드에서 이 합계 있잖아요. 합계 여기 보시면 여기 입학 정원이 있잖아요. 합계. 여기 지금 전체고요. 합계고요. 마크 카드가 지금 3개가 있어요. 여기 합계 입학 정원 보이세요? 이게 지금 자동으로 돼 있는데 얘를 이렇게 해서 영역으로 표시를 하면 자, 영역을 보여줘요. 지금 이게 뭔 의미가 있냐면 입학 정원은 이렇게 표현하고 이게 입학 정원인데 봐봐, 입학생 수가 이게 이러면 미달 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되는 걸 보여준 거예요. 이 심각성을 영역 차트로 보여주면 더 뚜렷하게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 학과 계열별을 이름을 좀 바꿔보고 싶으면 우리가 연습해 보는 거예요. 더블 클릭 하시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름을 볼까요? 학과 계열별 입학 정원과 입학생수 트렌드 2011년부터 2020년까지.
이렇게 해주시고 뭐 볼드체로 바꿔주시고 크기도 한 24로 나올까요? 이게 넘어버리겠네요. 한 22? 짝. 이게 명확하게 보이는 내용이죠. 바로 우리가 바로 이 내용을 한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세 번째 질문을 할 거예요. 대학의 입학 정원 중 일반 대학, 방송통신대학, 사이버 대학의 구성비는 어때요? 구성비 딱 나오면 우리가 두 가지 생각해야죠. 하나는 가장 많이 쓰는 파이 차트, 그리고 그걸 treemap이라는 걸로 우리가 표현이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드시죠. 자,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것도 복제할게요. 그대로 복제. 그래서 여기서 이름을 바꿔볼까요? 영역 차트 학과별, 여기를 구성 비율 이렇게 바꿔볼게요. 그래서 요 대분류를 제거하고요. 얘를 뭐로 바꿔주면 돼요? 데이터를 학과별이니까 영역 차트에서 학과별이죠. 그러면 소분류로 바꿔주면 되죠. 얘를 띡 바꿔줘요. 지금 이게 연도별, 학과 계열별인데 진짜 연도고 과죠. 이제 소분류, 과별로. 근데 너무 학과가 많아. 가독성이 너무 하니까 내가 중요한 것만 좀 보고 싶어요. 그러면 요 필터에다가 이제는 대분류를, 이 대분류를 필터에다 집어넣어서 여기에서 내가 중요한 것만 보겠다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일단은 얘를 전체로 표시하고요. 확인 버튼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제가 뭐 하려는지 알겠죠? 여기에 필터 표시를 할게요. 그러면은 내가 이 필터에서 알고 싶은 것만 볼 수 있는데, 얘를 저는 좋아하는 게 단일값 드롭다운을 제가 좋아해요. 근데 이제 목록으로 한번 목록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목록도 괜찮거든요. 이렇게 전체, 공학, 교육, 그러면 이제 나오죠. 그 다음에 사회 계열, 이제 이런 걸로 이제 분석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예체능, 의학, 인문계 심각하죠. 교양 인문학이 진짜 심각하네요. 정원은 이렇게 많은데 교양 인문학이 없어요. 그렇죠? 자연계도 심각하네요. 자, 여기 특히 가정관리학 심각하네요. 이런 것들. 자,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축 편집도 가능하죠. 이 축 편집 보니까 다 연도별 2012년에서 20년인데 이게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 연도 연도 하니까 지저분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요 축 편집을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제 축 편집을 해볼게요. 요 밑에 가로축을 편집해야겠어요. 그래서 오른쪽에서 축 편집을 가셔서 지금 이게 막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 일반에 범위 일반이죠. 범위를 고정을 해보시고요. 그러면 막 이렇게 나와요. 이거 시간 표시 없애버리고요. 요거 다 비워버릴게요. 너무 지저분해. 그쵸? 그리고 이제 제목도 없애버릴게요. 그러면 딱 이것만 나오죠. 그쵸? 이 기간은 나와줘야 되니까. 이렇게. 그쵸? 기간은 나와서 2020년도까지 이렇게 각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죠. 이거 구성비는 아니고 학과별로 두 개를 영역 차트로 그려본 거예요. 자, 하나는 이제 대분류, 소분류로 계열별로 봤고, 얘는 학과별로 좀 더 세밀하게 여러분들이 봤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요 대학 입학 정원 중 일반 방송통신 사이버대학 구성비를 해야 되는데 요 내용이 조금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게 보셔야 되는데 지금 하나의 데이터를 갖고 데이터 원본으로 다시 갈게요. 이제 이거를 동일하게 만들어 가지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원본 탭을 여기를 가신 다음에 얘를 캠퍼스로 드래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트 1 있잖아요. 얘를 또 이렇게 연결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에러가 나요. 왜냐면 요 각각에 있었던, 다시 요거를 이렇게 지워볼까요? 그러면 요 각각의 대분류 이렇게 서로 큰 분류를 했는데 서로 겹치는 내용이 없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했더니 관계 편집을 해야죠. 서로 관계가 되는 게 없습니다 라고 오류 메시지가 떠요. 그러면 얘를 다 대 다예요. 대분류는 대분류, 중분류는 중분류, 서로 같은 데이터를 끄집었으니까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같은 데이터를 갖고 여러분들이 내가 원하는 대로 편집하는 피벗 테이블을 이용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삼각형을 클릭해서 여러분들이 관계를 여기 지금 삭제했는데 관계를 편집해야 돼요. 필드를 어떤 거를 서로 키를 같은 거로 볼 거냐라고 관계 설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큰 거를 대분류, 서로 대분류끼리 내용이 같잖아. 얘끼리 편집해 주면 연결이 정상적으로 돼요. 그러면 지금 대분류는 대분류 서로 두 개가 겹친 거거든요. 시트 두 개를. 시트 두 개이지만 실제로는 원래 데이터는 하나밖에 없었어요. 이런 경우가 있는 걸 어떻게 편집할 것이냐. 피벗 테이블을 이용하기 위해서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다중 선택할 때 클릭 클릭 해도 되고 여러분 이렇게 드래그 해도 되는데요. 이렇게 많잖아요. 그 귀찮으니까 요 데이터는 그대로 놔둘 거고 이 교육대학부터 대학별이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쭉 가가지고요. 어디까지? 딱 봐도 사내 대학까지, 대학 유형별이잖아요. 구성비를 볼 거니까 얘를 Shift tab을 누르면 한 번에, 그렇죠? 다중 선택이 돼요. 8개의 대학 유형 필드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교육대학, 일반대학, 방송대학, 산업대학, 기술대학, 각종 학교, 직업학교 같은 걸 말해요. 원격 및 사이버대학, 사내대학. 그렇죠? 이게 이제 보통 대학 유형이에요. 이 8개를 다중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신 다음에 피벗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피벗을 할 거예요. 피벗 됐다고 하면 뭐가 생겼냐면 이 두 개, 피벗 필드명과 피벗 값이 각각 서로 교차되는 것들을 만들어줘요. 왜 그러냐면 아까 원본 시트를 잘 보시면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입학 정원이고 대분류끼리 묶어줬기 때문에 이렇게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있고 이렇게 아래로 행과 열이 다 동일한 두 개가 나오겠죠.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자, 그래서 우리가 만들어 준 거는 이 뒤에 필드명과 피벗 테이블의 필드 값입니다. 요걸 만들어 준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새 시트로 가셔서 시트를 클릭하시고 이름을 파이 차트라고 바꿔줄게요. 지금 여기 있으면 여기 동일하게 나오죠. 나중에 이거 이름 바꾸면 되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에 갑자기 시트 0과 시트 1이 생겼어요. 새로 약간 이렇게 연결을 해버렸기 때문에 시트 0, 시트 1이 생겼어요. 이제 데이터가 두 개가 동일한 유형이죠. 근데 차이가 있는 게 얘는 시트 0은 원본 데이터고요. 얘는 똑같이 원본인데 뒤에 뭐가 있어요? 피벗 값과 필드 명이 나와 있어요. 값이다 보니까 측정값으로 갔고 필드 명이니까 문자로 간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이 시트 1의 목록 중에서 피벗 필드명이 있습니다. 얘하고 얘 필드 값, 얘를 다중 선택하세요. 컨트롤 키 누르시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제 표현 방식 가셔서 이거 차트를 하면 나왔죠? 파이 차트가 나와요. 파이 차트 보이시죠? 요거 갖고 제가 근데 왜 이렇게 갔죠? 요 시트를 또 만들었네. 자, 여기 지우고 요 파이 차트에서 다시 피벗 필드명과 필드 값을 컨트롤 키를 누르신 다음에 요 표현 방식을 클릭하시고 요걸 하면 이 파이 차트가 나와요.
자, 이거 다시 닫고. 너무 작네요. 어떻게 해야겠어요? 얘를 여기 가시면 표준으로 되어 있는 걸 전체 보기로 하면 큼지막하게 나오죠. 근데 이 내용을 갖다 대면 일반 대학이 압도적으로 많다는 걸 좀 알 수가 있는데요. 얘를 어떤 걸 해줘야 될까요? 일단은 내림차순 정리를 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이렇게 나와요. 피벗이 일반 대학이 많이 찾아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만큼. 그러면 이름을 주석을 좀 이렇게 각각 레이블이 담겨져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 보시면 피벗에 명일 우리가 레이블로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되겠죠. 자, 마크 레이블 표시하는 거고요. 여기 레이블 클릭하시고 마크 레이블 표시하시고, 지금 요거 필드 값이고 필드 값을 표현할 거고, 이거는 피벗 명이죠. 얘를 이렇게 레이블로 표시하면 되겠죠. 좀 다시 갈게요. 이건데요. 이렇게 레이블. 지금 문제가 좀 있네요. 여기 보면 마크 카드 레이블로 드래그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 피벗 필드명을 레이블로 했는데 지금 다 나오죠. 이렇게. 자, 지금 뭐 하냐면 이거 피벗 필드명을 요 레이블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하나 생기면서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여기 시트 01이라고 자꾸 이게 어디서 왔는지 이게 같이 들어갔어요. 여기 보시면 이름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자, 이거를 지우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피벗 필드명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세요? 여기 피벗 필드명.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별칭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자, 여기 피벗 필드명에 요거 딱 mark drop-down box 딱 하면 별칭이 있어요. 여기 별칭이 각종 학교 이렇게 나오거든요. 별칭. 그쵸? 얘를 더블 클릭해서 요걸 지워줘야 돼요. 좀 귀찮죠? 이 작업을 하겠습니다. 8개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delete 누르시면 조금 편리하게 됩니다. 이렇게.
예, 그쵸? 그 다음에 확인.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바뀌었죠? 그 다음에 이제 비율을 또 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이 피벗 필드 값이 있죠? 얘를 어디로 가시냐면요. 마크 카드 안으로 이제 필드 값이 이거 피벗 필드 카드 마크 카드 안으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요 피벗 합계로 지금 나오거든요. 그래서 얘를 drop box down box를 딱 하신 다음에 퀵 테이블 계산이 가서 얘를 우리가 이미 이건 많이 했어요. 구성 비율로 가시면 돼요. 구성 비율로. 그 다음에 얘를 레이블로 가져가겠습니다. 그러면 이 퍼센티지가 나오죠. 이렇게 몇 퍼센트까지 표시가 돼요. 각각을. 그러면 이제 사이버 대학이랑 각각 구성비니까 얘를 더블 체크 키트를 하고요. 이름을 바꿀게요. 대학 입학 정원 중 일반 대학 방송통신 사이버 대학 비율. 자, 이렇게 하고 확인을 딱 누르시면 이렇게 시트가 완성이 되죠. 자, 그러면은 잠시 후에 쉬었다가 대시보드 이거를 만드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